다음 그림을 잘 보세요. 자, 충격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해결책이 있어야 되겠죠? 지금부터 크게 말씀드려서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로 가공식품의 영양 성분을 살펴보세요. 1번 영양 정보를 살피고, 2번 1회 제공량이 제품 총량과 같은지를 확인하시고, 세 번째는 원재료명 및 함량을 읽어보시고, 네 번째로는 무첨가 무가당이라는 제품이 있으면 한번 더 살펴보세요. 보시면 영양정보란에 탄수화물, 당류라고 돼 있죠. 아까 탄수화물 설명드렸는데 당류라는 게 그대로 흡수되는 단순당을 말하는 거고요. 탄수화물이라는 거는 전체를 다 통틀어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시되고 봐야 될 부분은 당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1회 제공량이 총 제공량과 다르다는 것도 봐야 되죠. 영양성분표에 적혀 있는 거는 1회 제공량을 말하는 거예요. 1회 제공량은 그만큼만 먹는 게 좋다라고 표기를 해 놓은 거고, 전체 큰 용량은 다르게 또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원재료명 및 함량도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설탕뿐만 아니라 액상과당, 정제과당, 콘시럽, 옥수수시럽 다 단순당이에요. 무첨가 무가당이라고 되어 있는 제품 다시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설탕은 안 들어가 있는데 정제과당, 액상과당, 콘시럽 여러가지 단맛을 내는 단순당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두 번째로 설탕 대신에 과일이나 채소로 단맛을 내는 방법이 있어요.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가 있는 포도당, 액상과당은 당이 그대로 흡수되는 단당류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거를 과일, 채소로 단맛을 내면은 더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과일의 단맛이 설탕의 단맛을 대신하고요. 두 번째는 과일하고 채소 자체의 풍미가 설탕의 단맛을 더 돋궈줘요. 설탕 많이 안 넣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과일하고 채소에 들어가 있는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늦춰주죠. 그물에 걸린 물고기를 쉽게 빼내기 어려운 것처럼 식이섬유하고 당이 얽혀서 당을 꺼내기가 어려워요. 네 번째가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줘서 결국에는 당을 조금만 먹게 만드는 방법이 있죠. 파인애플, 사과, 배, 양파, 당근, 파프리카 이런 것들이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이런 걸 위주로 단맛을 드시면은 식이섬유도 먹고 과일 채소 자체의 풍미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권해드려요. 식이섬유는 우리가 많이 먹는 쌀밥에도 현미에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건 아시죠? 그런데 모르시는 부분들이 과일이나 채소 같은 것도 즙을 내거나 갈게 되면은 식이섬유가 없어져요. 그러면은 당분이 확 높아지겠죠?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과일이나 채소는 즙을 내서 드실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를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달지만 살이 안 찌는 대체 감미료를 찾는 것도 방법인데요. 근데 요거는 약간의 갑론을박이 있어요. 아스파탐, 자일리톨, 자일로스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갑론을박의 중요한 내용은 뇌가 혼란을 일으킨다는 건데요. 우리 뇌는 포도당, 당분, 단순당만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는 거 아시죠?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라서 자, 이제 에너지원이 부족하니 달달구리를 먹도록 하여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건데, 아스파탐이 들어오면은 이게 달긴 단 건데 단순당? 설탕이 아니야? 이러면서 뇌가 정신을 못 차린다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일리톨도 응용하긴 한데, 자일리톨은 사실 알코올하고 당을 붙여놓은 그런 물질인데, 약간의 좀 자일리톨을 먹는다 그러면 알코올? 속이 울렁울렁 거리대가 되나? 그런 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자일로스 같은 것도 나오는데 가격이 고가지긴 하고 그렇죠. <laughs> 맛의 궁합을 살펴봐서 단맛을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초콜릿 같은 거에는 바닐라 라떼 같은 걸 드시지 말고 아메리카노 커피를 드시면 돼요. 쓴맛, 신맛이 단맛을 더 높여줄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어르신들인데, 우리가 나이를 먹다 보면 혀에서 미각을 감지할 수 있는 중추가 세포들, 미뢰라고 하죠. 이게 퇴화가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은 밥맛도 없다, 단맛도 모르겠다, 그래서 더, 더, 더 단맛을 찾으시게 되는데, 이때 신맛이나 쓴맛을 드시면은 같은 작은 양의 단맛을 훨씬 더 풍부하게 잘 느낄 수 있죠. 그러니까 마카롱? 마카롱 드실 때 아메리카노하고 꼭 같이 드셔야 돼요. 달달한 바닐라 라떼 같은 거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문제가 비염, 중이염, 축농증 있으시면은 냄새를 못 맡아서 단맛을 못 느껴요. 그래서 더 단맛을 찾게 되고요. 또 한 가지, 찬 음식도 단맛을 중화시키는데 팥빙수, 슬러시 이런 찬 거를 먹게 되면 단맛을 더 못 느끼게 되니까 더 단 거를 찾게 되죠. 더 달게, 더 달게.
맛, 음식의 궁합을 맞춤으로써 단맛을 줄이는 방법도 있죠. 마카롱 가게 사장님들 저 미워하시면 안 돼요. 저도 마카롱하고 아메리카노 좋아해요. 근데 마카롱하고 바닐라 라떼 이런 거는 안 좋은 조합이라는 거죠. 미워하지 마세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 마카롱 사줘.